32번이 소리가 안 들어와서 다시 녹음하겠습니다. 자, war이라고 하는 거, 전쟁이라고 하는 것은 seem to 어떤 것처럼 보이냐면 be part 어떤 거의 부분으로 보여요. 어떤 부분입니까? History of humanity. 그렇죠. 인류죠. humanity 하면 그 인류의 역사의 한 부분이었던 것처럼 보이는 거야. 그러니까 전쟁이 없었던 역사는 없었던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Countries, regions, and even villages 여기까지가 주어네요. 그죠? 그러니까 나라들은 아니면 어떠한 지역 간의 분쟁이든 아니면 심지어는 어떠한 마을 간의 어떠한 village 수준의 어떤 전쟁이든 이러한 것들이 were economically, 그쵸? 경제적으로 independent of 한 거야. Be independent of something 하면은 어떤 것으로부터 뭐하다? 독립적이었다는 소리예요. Be independent of예요. in이 빠지면 dependent가 되면 뭐예요? 그 의존적이라는 거죠. 근데 in이라고 하는 접두어를 붙여서 독립적이다라는 표현을 쓰죠. One another, 그죠? 세 개 사이에서의 서로 서로가 아니니까 one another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좋습니다. In the past, 과거에서는요 서로 서로가 뭐 했다는 소리야? 경제적으로 독립적이었어. 그러니까 뭐가 되는 거야? 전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서로 상호 의존적이라고 한다면 얘를 한 대 때렸을 때 나도 피해를 입는 거예요. 근데 서로 독립적이다라고 하는 독립적인 경제적인 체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얘를 한 대 때리더라도 나는 피해를 받지 않는다는 거죠. 이해됩니까? 지금 현재 중국과 저기 미국이죠. 미중 간, 그죠? 미국과 중국 간의 어떠한 뭐야 분쟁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서로 섣불리 할 수 없는 거는 뭐예요? 서로 경제적인 메커니즘에서 연결성이 너무 강하기 때문이죠. 미국의 입장에서도 중국이 없으면 안 돼요. 중국 입장에서도 미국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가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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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지만 사실은 뭐 한다는 거예요? 첨예한 어떠한 이권 전쟁에서 이권 패권에서 서로의 어떠한 연결망이 구축되어 있기 때문에 쉽사리 쏘지를 못하는 거예요. 서로 때리지 못하는 거죠. 자, 예, 김봉희 쌤이 잠깐 들어오셨네요. Under those circumstances라고 했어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그러한 상황이 뭔데? 그래요. 서로 간의 어떤 뭐야 경제적인 의존성이라고 하는 거, 독립성이 아니, 의존성이 없는 상태. 그러니까 독립적인 구조 상태에서는 the destruction of our enemy라고 했어요. 이게 주어네요. 우리 적의 destruction 파괴라고 하는 거, 적을 갖다가 물리치는 거라는 거죠. 자, 그런 것들은 might have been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이 말이죠. 뭐였을지도 모르는 거예요. A victory for us. 우리 자신에게는 그렇죠. 승리였을지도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죠? There was a relevance to a violence and war가 돼 있어요. 그렇죠? 거기는 뭐가 있습니까? 관련성 있는 거야. 어떤 관련성? 뭐에 대한 관련성? To 잡아주는 거야. Violence. 그죠? 폭력과 전쟁이라고 하는 것 사이에는 뭐가 있다? 관련성 있는 거야. 관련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 들어가는 접속사는 However죠. 그러나 today, 오늘날 우리는요, so interdependent한 거야. 상황이 변화됐죠. 그죠? 여러분, 여기 일단 independent 했는데 이 지금 뭐라고? interdependent한 상황인 거예요. 이해돼요? 상황이 변화된 거예요. 현재 상황에서는. 그래서 so that 구조다, 얘들아. so that 구조다. 너무 interdependent해서 상호 의존적이어서 that 그 결과 the concept of war이라고 하는 거, 전쟁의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has become outdated 된 거야. 전쟁이라고 하는 건 이미 뭐야 되는 거예요? 낡아 빠진 개념이 되는 거예요. When 뭐 했을 때 잡아줘. We faced 문제를 직면했을 때. face라고 하는 것은 직면하다 뜻이겠죠. 문제나 disagreement today 오늘날 이런 불일치라든지 문제적 상황에 face 직면했을 때 말이죠. 그랬을 때 우리는이라고 했어요. Have to arrive at solutions through dialogue죠. 이해됩니까? 그렇죠. 어디에 도달해야만 합니까? Have to 썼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강한 표현을 쓴다는 것은 여기서 뭐가 되는 거예요? 주제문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우리는 뭐 해야만 한다는 거예요? 도달해야만 하는 거예요. 어디에 도달해야 되는 겁니까? 솔루션에 도달해야 되는 거예요. 해결책에 도달해야 되는 거죠. 뭘 통해서요? 폭력을 통해서요? 아니요. 전쟁을 통해서요? 아니요. Through dialogue인 거예요. 대화를 통해서 그런 거예요. 우리는요, must 강한 표현 썼죠? Work to resolve conflict in a spirit of the reconciliations and always keep in mind the interest of others가 됐어요. 당연하죠. 우리는 뭐 해야 돼요? Work to resolve. 그쵸? 도달해야 된다는 거야. 해결해야 된다는 거야. 해소해야 된다는 거야. 뭐를요? Conflict. 갈등을요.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서 일을 해야 된다는 거야. 근데 어떠한 관점에서 in a spirit of 이러한 정신에서 갈등을 해소하려고 노력해야 된다는 거죠. Reconciliation 화해의 측면이죠. 화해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항상 뭐 해야 된다? Keep in mind 라고 하는 거예요. 뭘 유념해야 돼? Keep 다음에 목적어는 뒤에 있는 the interest of others가 되겠죠. 그래서 뭐를 갖다가 keep something in mind 하면 어떤 것을 마음속에 유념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다른 이의 interest, 이익이죠. 이때는 이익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익을 뭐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고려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왜 그렇죠? 우리는 그렇죠. interdependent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interdependent 하기 때문에. 우리는요, cannot destroy our neighbors. 우리의 어떤 이웃들을 destroy, 파괴할 수가 없습니다. 라는 거죠. 왜? 더 이상의 적의 개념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죠? 우리는요, cannot ignore their interest. 그들의 어떠한 이익이라고 하는 것, 그런 것들을 갖다 뭐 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무시할 수 없다는 얘기죠. 자, 똑같은 얘기예요. interdependent한 상황을 계속해서 잡아주는 겁니다. Doing so Doing so, 그렇게 한다는 것은 doing이라고 하는 동명사가 주어 됐네요. 그죠? so라고 하는 게 무슨 얘기예요? 그렇죠. 우리의 어떠한 다른 이웃들의 그들의 어떠한 이익이나 이런 것들을 무시할 수 없는 것들. 그죠? 어떤 이웃들을 갖다가 파괴할 수 없는 것들. 그러한 것들은, 그죠? Would ultimately cause us to suffer라고 하는 거예요. cause 목적어 to부정사 잡아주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뭐 하는 거야? 고통을 받게끔 뭐 하는 거야? 궁극적으로는 유발할 수도 있을 거야라는 얘기죠. 그렇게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뭐라는 거야? 나의 이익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이익도 생각해야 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예전에 비해서는 뭐 하다는 거야? 우리가 조금 더 고통받을 수 있는 구조는 될 수 있는 거야. 이해되시죠? Therefore, 따라서요. The concept of violence라고 했어요. 어떠한 폭력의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is now, 지금 현재는 뭐냐면 unsuitable. 그렇죠? 서로 싸울 수 없는 거야. Unsuitable. Suitable, suit 하면은 적합하다는 얘기인데 거기 앞에 접두어 un이 붙어서 적합하지 않은, 다시 말해서 부적절한 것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non-violence. Violence가 폭력인데 앞에 non이 붙었으니까 비폭력이죠. 이러한 비폭력이라고 하는 건 is appropriate method가 되는 거예요. 아주 적절한 방법이 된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뭐가 되는 거예요? 자기의 어떤 문화, 어떤 자국만 생각한다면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상대적으로 상대방의 어떠한 이익을 존중할 수 있는 그러한 리더십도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지금 현재도 세계 곳곳에서 뭐 이렇게 접경 지역, 다시 말해서 중국과 인도 사이에는 어떤 카슈미르 지역 이런 곳에서도 분쟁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분쟁이 일어나는 것은 결과적으로 자국의 어떤 이익을 갖다가 생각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약소국의 어떠한 입장에서 본다면 그들이 강하게 밀어붙일 때는 좀 움찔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러한 힘의 논리로서 이제는 더 이상 살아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왜냐하면 서로가 경제적인 것들은 뭐든 문화적이든 전부 다 interdependent한 상황이기 때문에 예전처럼 쟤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한 대 줍해야지라고 하는 그런 상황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메르켈 총리, 독일 총리가 있죠. 브렉시트 사태가 발생되고 뭐 EU 사태를 갖다가 안정적으로 이끌어갔던 그런 훌륭한 리더십을 보였던 그런 메르켈 총리의 사례를 보더라도 결국에는 자국 중심이라든지 또는 어떠한 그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배려하지 않는 그러한 리더십이라고 하는 건 더 이상의 존재할 수 없다. 예, 그래서 세계 여러 지역에서 여러 가지 분쟁 지역이 일어나고 있지만은 그런 부분에서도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상대의 이익을 존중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 이유는 뭐다? 그렇죠. 서로 상호 간의 연결, connectivity라고 하는 연결성이 유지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요 글에서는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